고등어 나온다 해갖고 왔는데 고등어는 안 나오고 지금 전갱이가 나오는데 전갱이가 슈퍼 전갱이에요, 완전히.
야, 뛰어봐.
와, 에, 널 쫓는다.
빨리, 빨리. 이만해.
오, 씨알 좋습니다. 지금 아, 저는 에깅하고 있고요. 친구는 지금 고등어 잡는다고 하고 있습니다. 내 고등어보다 아줌마 궁뎅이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?
근데 나오면 안 돼.
궁뎅이 입술이 팍팍팍 찍혔는데?
야, 그러면 안 돼.
<laughs>
안 그래도 근데 거기 나오면 뭐야?
응. 멀리서 찍었어.
안 돼. <laughs> 잘라.
<laughs> 내 맘이야. 이씨, 어디로 던진 거야?
여기 가다가 이렇게 걸렸어.
음. 와, 와, 전갱이도 진짜 커요, 진짜. 야, 아니, 이쪽에서 내가 전갱이를 정말 큰 거 잡아본 적 있나 싶다. 오, 축하. 축하, 축하, 축하.
봐요. 자, 있어요.
아, 가만있어 봐요. 한 마리 더 잡아요. 캐스팅 했습니다. 보이죠? 불이 반짝반짝반짝. 아, 따 크다. 좀 밑밥 열심히 뿌리고 있습니다. 네, 밤이라서 뭐 보이는 건 없습니다. 저 빨간 찌가 들어가는 그 매력으로 싹 들어가면 재밌잖아요. 그래,
낚시하니까 살 것 같아. 아씨, 살 차이 없는 그, 씨, 노가다 하느라고.
노가다 한다고요?
낚시도 못하고, 씨.
낚시를 못했어요, 우리 지금. 며칠째 못하고 있나, 지금.
아, 진짜 죽는더라고.
와, 오늘만 막 좀 일찍 마치고 막 진짜 사, 어? 경상도 사투리 새가 빠지더라 와십니다. <laughs> 새가 빠지더라 와갖고 지금 낚시 저녁도 문능도 많은 둥 하고 나왔어요, 지금.
무늬오징어 잡아가가, 햇밥에 먹으려고요. 근데 무늬오징어가 잘 안 나와요.
어. 한 사람은 무늬 잡고 한 사람은 고등어 잡고 있습니다. 안 올리시는겨?
어? 아니, 야가, 우리 집 하다 봤어. 고기를 잡아야 되는데.
지금 아, 전갱이 씨알도 진짜 슈퍼 전갱이 같고요. 지금 고등어도 나오는데 고등어 장난 아니게 커요. 근데 지금 어, 자, 전유동에다가 수, 저기 목줄을 한 이 미터 정도 해갖고 똥줄을 쫓겨난 거 하나 달고 하는데 뭐 밑밥을 크게 상관없이 잘 물어주네요. 밑밥 뿌리긴 뿌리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뿌리고 있어요. 지금 잘 물어주고 있어요. 지금 저 옆에는 보이시죠? 찌 많을 거예요. 찌가 한 일곱 개나 되는데 반뺑이 한다고 사람들이 많아요. 무늬오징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반뺑이 하시는 분들도 많고. 아, 뭐야, 전갱이 진짜 크다.
<laughs> 오징어보다 재밌지?
어. 알타브라, 진짜.
오래간만에 손맛 본다이.
어.
이런 손맛 오징어 오래간만이야. 신나.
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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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, 낚싯대.
이거?
아. 헤이.
어머나, 고등어다.
고등어야?
건졌어?
아, 건졌어.
조심 안 하고.
이거 찍는다고. <laughs> 아, 이거 축하합니다요. 고등어 얼마 만에 보는 손맛이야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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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야? 고등어?
고등어.
그렇게 앞에서 나와?
어.
떠 있어?
아니. 수심 좀 내려왔어.
어. 오늘요, 일하다가 좀 일찍 마치고 갑자기 한번 와봤더니 고등어가 다시 나오네요. <laughs> 근데 고등어, 고등어 씨알도 좋고 크지만 전갱이가 진짜 어마어마해요. 이, 이게 진짜, 이 보세요. 고등어가 지금 이게 한 삼십오 센티미터쯤 되는데 전갱이가 어, 한 삼십?
이만하다. 자,
와, 전갱이 씨알 이런 게 후포에 이런 전갱이 씨알이 잘 안 나오던데 정말 전갱이 씨알이 좋아요. 우와, 지금 내일 다시 일을 가야 돼서 빨리 나와야 돼서 아직 잘 나오고 있는데 빨리 나왔습니다.
전갱이.
오늘은 후포에 고등어랑 전갱이 돌아왔습니다. 소금 쳐야지.
야.
남새
아이고, 이 밤에 참.
이 밤에 예쁘게 따듬었지.
아이고, 깔끔하다.
<laughs> 내가 또 한, 한, 한 깔끔 따듬는다.
참. 죽인다. 어, 전갱이 사이즈도 죽이고.
이 고등어
어, 고등어 한번 보세요. 이거 어, 어디로 가야 되노, 대체?
몰라, 한 사십 센티미터 근데 삼십팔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.
어. 와, 고등어 죽인다, 이게.
아이고, 집 나갔던 아들이 이제 다 돌아왔어요.
음. 야.
이것들이 어디가 나가가 고생을 하고 왔는지.
야. 이게 이제 소금채가 이제 어느 집으로 갈지.
그렇게 <laughs> 누구 집으로 갈지.
<laughs> 와, 전갱이 사이즈 정말 좋아요, 전갱이.
야, 머리가 떨어졌어.
음.
전갱이 사이즈 뭐예요, 진짜.
아유.
맛있겠다.
응.
누가 먹을지 몰라도. 참고로 우리는 생선을, 생선을 안 좋아해서.
니남.
아이씨, 이 안에 이거 봐.
와, 얘 안 봐요. 전갱이를 통째로 다 덮어버렸다.
<laughs>
응. 와, 깔끔하게도 따듬었다.
칫솔과 다 씻었어요.
응.
되겠다. 생선 더러운 꼴을 못 보는가 이거. 안 먹어도 하고.
제가 참 낚시를 하니까 전갱이라 하는 거 알지. 그전엔 전갱이도 몰랐다. 아이, 고생하셨어요.
아니, 내가 소금 칠 줄도 몰랐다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